티비 모듈 및 센서 작동 확인 방법. 와이파이, 블루투스 등 티비 모듈과 센서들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진단 결과 이상이 발견되는 경우 고객센터에 문의해주세요. 티비 리모컨에서 홈 버튼을 누르고 왼쪽 방향 버튼을 눌러주세요. 설정, 전체 설정, 고객 지원, 디바이스 케어, 자가 진단을 선택하세요. 와이파이 모듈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합니다. 주변에 사용 가능한 에이피가 없다면 결과가 실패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 모듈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합니다. 아이오티 모듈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합니다. 가속도 센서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합니다. 조도 센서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합니다.